지역발 교육혁명으로 비수도권을 살리겠다는 정부의 교육발전특구가 시동을 겁니다.
부산과 경남도 1차 시범지역으로 선정됐는데 신청지역 대다수가 지정되면서 실제 추진 효과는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김건형 기자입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지자체와 교육청이 각 지역 특성에 맞는 교육혁신 정책을 수립하면 정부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비수도권만 해당되는데 이달 초 지자체들 신청을 받은 정부가 1차 시범지역을 발표했습니다. 세 가지 형태 가운데 광역지자체 단위인 2유형의 부산과 광역과 기초가 함께하는 3유형의 경남이 모두 선정됐습니다.
학생들이 지역을 벗어나지 않고 지역에서 머무를 수 있는 교육적인 측면에서 특별한 계기를 만들게 되었다는 데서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40건 가운데 31건이 무더기로 지정됐습니다. 경남 거창 등 지정받지 못한 9건도 오는 5월 2차 공모에서 재평가받습니다. 보통 선택과 집중을 하는 다른 경제특구 지정과는 달리 최대한 모든 지역을 아우르겠다는 교육부 정책 기조 때문인데요. 재원 부분만 놓고 보면 이곳저곳 모두 지원을 하게 될 경우 정책 실효성이 있겠냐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시범기간 3년간 부산교육발전특구에 소요될 지방비만 1조 원가량, 교육부 특별교부금도 1,100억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교육부 지원 규모는 연간 30억에서 100억 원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총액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특별교부금 제한 하에서 최대한 돌려서 교육발전 특구에 더 많이 투자하려고 합니다.
부산교육청은 타 지역과 차별화되는 과감한 특례를 통한 교육 혁신 가능성이 보다 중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규제 혁신 쪽에 맞추었고 예산 부분은 그런 규제 혁신을 하는 과정에서 수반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지역발 교육혁명이냐 요란한 청사진뿐이냐, 앞으로 성과에 따라 지역마다 희비가 엇갈릴 전망입니다. KNN 김건형입니다.